색소나 첨가물 대신 채소 본연의 색을 이용해 어묵을 만드는 것인데 첨가물 제로, 오로지 어육과 채소로만 건강과 맛 모두를 잡았습니다.
그러게요.
어머, 예뻐라. 색깔 너무 곱다.
철칙이라면은 그래도 애들 입에 들어가도 별 탈 없다는 그런 생각하에 제품을 여태까지 해, 만들어 왔으니까요.
색동 옷을 입은 어여쁜 어묵, 누구 입에 들어갈지 아우 좋겠다.
그러네. 이 제품은 이게 또 아까 시금치하고 또 달라가지고 수분을 이제 먹는 게 아니라 뿜어내.
갑부의 어묵 지식을 고스란히 전수받는 남자가 있었으니 일영 씨의 뒤를 이을 제자라고요. 알짜 기술까지 다 알려주시던데, 아니 그래도 돼요? 에? 갑부님?
이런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힘든 일을 배운다는 게 고마운 일이죠, 저로서는. 제 밑에 일을 하면서 일을 배우면은 나름대로의 자기 젊은 나이의 꿈과 포부를 이루지 않겠어요?
누구에게든 기회를 주고 다 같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갑부의 마음. 제자도 알랑가 몰라.
진짜예요, 진짜. 제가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지금 제가 여기가 제일 큰 기회고 제일 감사한 곳이고 제일 좋아요. 전에는 뭐 아 그냥 일이니까 이래야지 이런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어떻게 잘해봐야지 이러니까 힘들 아, 힘.